책 어디를 보느냐? 오늘도 필기 도장 찍을 거니까 잘 적기 바랍니다. 122쪽 펴니다. 122쪽. 빨간색 볼펜 준비하세요. 빨간색 볼펜 없어요? 재호 빨간색 볼펜 안 들고 왔니? 응? 좀 가지고 다녀. 정확하게 적습니다. 3. 동명사의 역할. 동명사라는 큰 글자에 밑줄을 그어봅니다. 그 밑에다가 글씨 써봅니다. 동사를 명사화 시킨 것. 그리고 화살표 날리고 주로 구의 개념으로 씀. 이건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 주로 구의 개념으로 씀. 구의 개념으로 씀. 괄호 열고 동명사 구라고 씁니다. 동명사 구. 동명사의 형태는 간단합니다. 동명사의 형태 땡땡. 동사원형 더하기 ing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동사원형 더하기 ing에 밑줄 그어볼까요? 거기 옆에다가 괄호를 칩니다. 괄호를 치세요. 여기. 괄호 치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 현재 분사와 모양이 같음. 현재 분사와 모양이 같음. 적었습니까? 글씨 예쁘게. 동명사의 역할 밑줄 치세요. 문장 안에서 주어 동그라미, 목적어 동그라미, 보어 동그라미, 별표 3개 역할을 한다. 그리고 화살표 오른쪽으로 날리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따옴표 합니다. 뭐뭐 하는 것.
그 밑에다가 뭐뭐 하는 것 밑에다가 뭐라고 쓴다? To 부정사의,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해석이 같음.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해석이 같음. 자, 여기다가 밑으로 화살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같음. 적어. 그 다음 봅니다. 주어 역할 밑줄 치세요. 뭐뭐 하는 것은 동그라미. 동명사가 주어로 쓰일 경우 3인칭 단수 취급한다 그랬는데 일단 밑줄을 쭉 긋습니다. 그리고 별표 3개. 제가 혹시 자 선생님이 준비하라고 얘기했는데 자 혹시 가져왔어요? 자를 하나 챙기세요. 잠깐만, 쌤이 자 갖다 줄게. 잠깐만 기다리고 거기 밑에 있는 내용 잠깐 읽어봐. 필기 이쁘게 하고.
자, 밑줄 그을 때 쓰나 봐. 준비성이 떨어지네. 그니까 쌤이 주는 거잖아. 그래서 킨 거야.
너가 응. 내가 해줄 거야.
걔 자간드? 자간드는 그거 깨고 나온 거야.
빨리 이걸
야,
자간드 개.
돈은 줘.
클로버스는
그래서 너랑 같이 갔잖아.
이거
너 사준다며.
자간드는 걔네 제시를 좀 뭐더라? 내 필수품이야.
어쩌라고. 안 사줘 그냥.
걔 필수잖아.
돈을 줘. 안 사줘도. 아니, 사.
유명한 몇 개
거기,
아니야, 걔 이 크로스 샀잖아.
아니, 거기 김준호 <laughs> 오면은 이거 주세요 하고 돈 내고 가면 되잖아.
그 무달에 씨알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거기 가가지고 저 김준호인데요 하고 받고 오면 안 돼?
있어. 응, 샀잖아. 크로스 있어.
너 빨리, 너가 시간이 급하다면 그러면 되잖아.
왜 안 해?
너 시간 급한 거 아니잖아.
해야지. 응.
그럼 기다리면 되잖아.
나 안 해. 기다리기 싫어. 난 레레 아직도 무사시 하나 싫어.
유튜브 되지? 그럼 유튜브 보고 기다려. 정말 많이 기다렸잖아.
가이아, 아, 그, 제우스? 거기 말고. 내가 더 많이 기다렸어. 아니, 너 기다렸어.
했으면 되지.
근데 자, 누가 가져갔어? 자, 줄 자, 다음에 줄게.
응.
자는데요.
아니, 줄 긋기 하려고. 자, 동명사가 주어로 쓰일 경우 3인칭 단수 취급한다 그랬죠. 이게 무슨 말이냐? Recycling is good for the environment. 일단 is에 동그라미 쳐봐. is 위에 쓰세요. 본동사.
Is 위에 본동사라고 썼습니까? 자, 그러면 앞에 본동사 앞은 무조건 주어예요. 리사이클링 밑에다가 주어. 오케이. 자, recycling is, 자, 문장 끝에다가 화살표 날리고 해석을 한번 써볼게요. 재활용하는 것. 재활용하는 것은 환경에 좋다. 환경에 좋다. 거기에 리사이클링 있죠. 자, 리사이클링에 다시 밑줄을 칩니다. 거기 왼쪽으로 화살표 이렇게 날리고 거기다가는 뭐라고 쓰는가 하면은 재활용하는 행위. 재활용하는 행위. 괄호 열고 단수 취급. 두 번째 문장 봅니다. Listening to others is important. 자, 여기서는 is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그리고 listening to others까지 괄호를 칩니다. 자, listening to others 밑에다가 해석을 써보자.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 적었습니까? 말을 듣는 것. 괄호 열고 뭐라고 쓰는가 하면은 행위, 화살표, 옆으로 화살표, 단수 취급이라고 쓰세요. 그리고 지금 다시 문장으로 돌아와서 listening to others의 밑줄을 다시 한번 더 그어보세요. 그리고 is 위에다가 본동사라고 다시 한번 더 씁니다. 썼습니까? 본동사 앞이니까 주어가 자, 주어라고 쓰세요. Listening to others. 이 세 단어가 합해져서 주어가 되죠. 맞나요? 거기다가 이렇게 화살표 하나 뽑아내고 동명사 구라고 씁니다. 동명사 구. 동명사 구. Listening to others 전체에다가 동명사 구라고 씁니다. 동명사 구. 구가 뭐예요? 구라는 단어는, 구라는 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면서
주어 목적. 주어 목적.
아, 주어 동사.
아니. 자, 구라는 단어의 개념. 구가 뭐예요? 구라 그러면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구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구 어렵지 않습니다. 구는 단어가 몇 개 모임. 자, 요렇게 어디에다가 예쁘게 써보세요. 단어가 구는 단어가 몇 개 모인 것을 구라고 합니다. 봐봐. 아까 거기에 첫 번째 문장은 리사이클링 한 단어가 목적어, 아니, 주어가 됐죠. 이때는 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listening to others 이거는 하나의 덩어리죠. 맞지? 몇 개가 모여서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만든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동명사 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동명사는 동명사 구를 만들어서 문장에 쓰입니다. 끝. B번. 목적어 역할에 밑줄 쳐. 빨리. 그리고 뭐뭐 하는 것을 동그라미 쳐볼까요? 미아 enjoys. 자, enjoys 밑줄. 자, enjoys 위에다가 본동사라고 써봅니다. 본동사. 썼나요? 자, 본동사 앞이 주어라 그랬죠. 그러면 본동사 뒤에는 뭘까요? 자, 보통 이렇게 생각해. 비동사 뒤에는 뭐다? 보어예요. 일반 동사 뒤에는 목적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taking pictures에 괄호 쳐볼까요? taking pictures에 괄호 쳤습니다. 괄호 쳤나요? 자, 밑에다가 써볼게. 사진을 찍는 것. 사진들을 찍는 것. 그래서 미아는 사진 찍는 것을 즐깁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맞지? 그리고 거기에 보면 요거 조금 이따가 다시 할게. 그 C번으로 넘어가세요. C번. 보어 역할 있죠. 보어 역할 동그라미. 동명사가 주격 보어로 쓰여 주어의 성질, 상태 등을 나타낸다. 거기는 그냥 밑줄 그을 필요 없어. 거기는 예문 봅니다. His favorite activity is. 자, is의 동그라미. 자, is에 뭐라고 쓴다? 그렇지. 본동사라고 쓰면 됩니다. 본동사. 자, 얘 본동사가 있는데 drawing cartoons 괄호 쳐볼까요? drawing cartoons.
Drawing cartoons 괄호. 옆에다가 화살표 날리고 거기에 뭐라고 쓰는가 하면은 만화를 그리는 것. 만화를 그리는 것이라고 씁니다. 만화를 그리는 것. 자, 선생님이 혹시 여러분들한테 삐뽀삐뽀라고 얘기해 준 적 있었나?
네.
네.
그게 뭐예요?
비동사
비동사 뒤에는
비동사 뒤에
뒤에
보어다.
보어.
일단 그렇게 생각하라고 했죠. 그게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열의 일곱, 여덟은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비동사 뒤쪽에 ing가 오니까 보어인데 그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만화 그리는 것이다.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지? 그리고 다시 위로 좀 올라오세요. 다시 주어 역할로 뭐뭐 하는 것 있잖아. 맞지? 거기에 리사이클링 있지. 첫 번째 문장. 맞지? 자, 그 리사이클링에다가 화살표를 이만큼 내고 거기다가 뭐라고 쓰는가 하면은 to recycle이라고 쓰세요. To recycle. 그리고 C번으로 내려갑니다. 그냥 to recycle 하고 E 그냥 recycle. C번에 보면 is 다음에 drawing 있죠. drawing. 자, drawing의 밑줄 그 위로 화살표 이렇게 하나 뽑으세요. 거기다가 to draw라고 써도 돼요. to draw. 그러니까 주어에 들어가는 ing는 to 부정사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보어로 들어가는 ing 동명사는 to 부정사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문제는 목적어입니다. 거기에 동명사가 동사 enjoy, finish, keep, mind 쭉 있는데, 자, 일단 여기 재밌는 거 알려줄게. 거기에 finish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쳐볼까? finish 쭉 보면 stop, quit, give up 동그라미. 자, finish 뜻이 뭡니까?
근데
그렇지, 끝내다. stop 뜻이 뭐예요? 멈추다. quit 뭔지 알아요? quit은 중단하다입니다. 모르면 살짝 써놓으세요. give up 뭔지 알아요?
포기야.
그렇지, 포기하다. 거기다가 이렇게 써. 중단 동사라고 쓰세요. 중단 동사.
중단 동사는 동명사 좋아합니다. 중단 동사는 동명사 좋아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중단 동사 더하기. 자, 이번에는 네모 치세요. 네모. 마인드 네모. 자, 마인드 밑에 뜻을 씁니다. 꺼리다. avoid 네모 치세요. 거기다가는 피하다. 자, 내가 좋아하면 꺼릴까? 내가 좋아하면 피할까? 가서 안기지. 그지? 자, 요렇게 써. 네모 요렇게 쓰고요. 극혐 동사라고 씁니다. 극혐 동사. 오케이? 중단 동사와 극혐 동사. 얘네들은 ing 좋아합니다. 뭐라고? 중단 동사. Stop. 극혐 동사. 극혐 동사 여러 개 있지만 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대신에 우리 앞에서 뭘 봤는가 하면은 거기 118쪽 잠깐 가볼까요? 118쪽. 118쪽 펴봐. 거기에 필기에 보면 잠깐만. 이거 선생님이 얘기 안 해줬구나. 오케이. 거기에 2번에 보세요. 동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일단 밑줄을 쭉 그어 놓습니다. 122쪽에서 122쪽에 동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밑줄 치고 별표 쳐. 전치사의 목적어란 말이 있죠. 동그라미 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려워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써. 전치사 뒤에, 자, 어디든 화살표 하나 뽑아서 쓰세요. 전치사 뒤에 동작 개념을 써야 할 때, 저거 전치사 뒤에 동작 개념을 써야 할 때 동명사를 씀.
전치사 뒤에 동작 개념을 써야 할 때 동명사를 쓰다고 했는데 거기 봐봐. 예문 봅니다. We are excited about 있죠. about. About에 동그라미 쳐볼까? 제호 about에 동그라미 쳐. About 밑에 뭐라고 쓰느냐? 전치사라고 써. 보통 여러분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예를 들어서 about the man, about Jonathan. 나는 조나단에 대해서 궁금하다. 나는 조나단에 대해서 뭐 저기 아무튼 그런 건데 전치사 뒤에 나는 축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 나는 거기는 뭐예요? Going to Hawaii죠. Going to Hawaii 괄호 쳐볼까? 거기 밑에 써. 하와이에 가는 것. 자, 옆으로 화살표 날리고 전치사 뒤에 절대로 to부정사 쓰면 안 돼. 전치사 뒤에 to부정사 쓰면 안 돼. 그래서 다시 about 뒤에 going이지, going. 맞지? Going 밑에다가 to go라고 써. Going 밑에 to go라고 쓰고 X표 쳐. 자, to go는 쓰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D번은 자주 쓰는 동명사 표현인데 그건 그냥 별표 2개 정도 쳐두세요. Go ing 밑줄. Go ing는 여러분들 많이 씁니다. Go shopping. Be busy죠. Be busy. Be busy는 바쁘다죠. 바쁜 거 뒤에 ing가 와요. Ing 동그라미 쳐두고. Be worth ing. 자, worth 동그라미. Worth는 뭐말 가치가 있다. 단어만 기억해두고 마지막 feel like ing는 밑줄 치고 별표 3개. 이건 좀 중요합니다. 거기에 like 동그라미. Like 밑에다가 전치사라고 쓰세요. 자, 그리고 아래 플러스 있죠. 플러스. 거기 플러스 있죠. 거기 플러스에 동명사의 부정형은 동명사 앞에 not, never를 붙여 나타낸다. 밑줄 쳐두세요. 동명사 앞에. 거기에 봐봐. I'm sorry for not answering이죠. Not answering. Not의 동그라미, answering의 동그라미. 됐고 별표 쳐놔. 자, 필기한 거 보여주세요.